학생이라고 합니다. 잠시만요. 다영. 아이 하나, 그리고 아이 둘, 성인 하나, 성인 둘, 여기 성인 둘, 성인 하나.
Giverny 티켓? 지베르니가 어디지?
자, 나눠드린 티켓은 티켓마다 인쇄된 사진이 각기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티켓에 모네 집 인테리어, 뭐 주방이, 모네 방이, 모네의 뭐죠? 그 식당이 인쇄되어 있을 수 있고, 꽃의 정원이, 물의 정원이, 뭐 수련이, 버드나무가 인쇄되어 있을 다 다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이따가 자유시간 즐기시면서 눈앞에 내 티켓 사진과 동일한 풍경이 드러났다. 이렇게 티켓을 슬쩍 이 풍경에 겹쳐서 기념사진을 남겨보시는 것도 또 좋은 추억 한 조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지베르니의 주차장에 하차를 할 거거든요. 이 버스는 오늘 우리가 하루 종일 타고 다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물건이 있다면 당연히 두고 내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귀중품은 늘 여러분들 스스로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귀중품이나 카메라, 휴대폰, 지갑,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물건들 있죠. 그런 거 챙겨주시고, 혹시 모르니 우천용품 갖고 오신 분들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 우산 들고 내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신기 이어폰은 꼭 착용하신 상태로 하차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신기 이어폰과 나누어 드린 방금의 그 티켓은 잊지 말고 꼭 소지하고 또 착용하신 상태로 하차해 주시면 되고요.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되는 물건, 우천용품이나 카메라, 휴대폰, 지갑 같은 것들 잘 챙겨주시고, 아직 그래도 다시 이렇게 우리가 역방향으로 들어오면 약간 흐린 하늘 아래로 들어왔기 때문에 쌀쌀할 수 있습니다. 옷 벗고 내리시지 마시고요. 따뜻하게 겉옷 다 걸치고 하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모자는 내려도 되지 않나?
어?
모자.
모자 왜?
필요 없지 않나?
천천히 가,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우와.
C'est ça, depuis 2 minutes. C'est l'occasionnel. Je préfère l'occasionnel.